안녕하세요. 노사라이브TV 신대표 신동헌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네트제 근로계약 혹은 실수령 근로계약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좀 이런 용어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가 흔히 월급이 500만 원이다 라고 하면 이게 세전임금입니다. 그래서 책정임금은 500만 원이지만 근로자들의 통장에 들어가는 거는 소득세도 빼고 지방소득세도 빼고 4대 보험 여러 가지 공제액을 다 빼서 한 420만 원, 430만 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세전 금액과 세후 금액이 다른데 일부 사업장의 경우에는 연봉계약 자체를 세전 금액이 아니라 세후 금액 기준으로 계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병원에서 이런 일들이 많은데요. 병원에서는 이런 걸 네트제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의사 선생님들이나 간호사분들이 나는 월급이 500만 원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면 세전으로 500만 원이 아니라 세후로 나의 통장에 입금되는 실수령액이 500만 원인 거예요. 그렇다면 실제로 임금대장에 기록되는 세전 월급은 예를 들어서 세후가 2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 한 2,600에서 한 3천만 원 정도까지 나오겠죠. 근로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계약을 하는 게 좋은 게 어쨌든 간에 대우적인 측면에서 되게 좋잖아요. 떼어가는 세금이라든지 4대 보험 공제분은 어쨌든 내 돈이 아닙니다. 나중에 받는 돈도 아니에요. 그냥 나라에다가 내야 되는 돈이에요. 결국 근로자들 입장에서 좋은 거는 내 통장에 얼마가 꽂히느냐가 중요한데 네트제로 계약을 하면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대 보험 요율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매년 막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그런 보험료율의 조정과 상관없이 고정적인 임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거고, 사용자 입장에서도 이게 좀 불편한 것들도 있긴 하지만 병원 업계에서는 사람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치열한 구인난 속에서 네트제를 한다면 구인을 하는 메리트로 작용합니다. 특히 대부분의 사업장들이 이미 이렇게 실수령액 기준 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병원은 세전으로 하겠다? 라고 하면 그 병원은 가지를 않아요. 근데 이렇게 계약을 하면 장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분쟁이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제분을 정산할 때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러분들 매년 연말, 정확히 말하면 연초긴 하죠. 그 다음에 연초에 연말 정산하죠. 그 전에 냈던 세금들을 여러 가지 해가지고 정산해서 환급을 받는다든지 추징을 한다든지 그런 걸 연말정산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문제가 근로자들은 내가 받고 싶어 해요. 왜냐하면 연말정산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내야 될 것들이 많죠. 주민등록등본도 내야 되고 카드 사용 여러 가지도 해야 되고, 요즘에야 그 홈택스 간소화 서비스를 해서 많이 간소화가 되었다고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것도 다 다운받아서 프린트하고 내가 기부한 거, 기부금 영수증 이런 것도 해서 다 열심히 해서 내시잖아요. 왜냐? 그렇게 해야지 환급을 많이 받으니까. 그런데 회사 입장에서는 근로자한테 왜 줘요? 세금을 환급받는다는 거는 낸 거를 돌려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근로자는 그 세금을 낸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국세청한테 낸 거는 사용자가, 즉 회사가 사장님이 다 내준 거지, 근로자는 그 세금 부담을 서류상으로만 냈다고 되어 있지 단 1원도 부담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환급금이 발생하면 당연히 내가 낸 건데 거기서 까져야지, 세금은 내가 내고 환급은 근로자가 받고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느냐라는 게 사용자의 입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고용노동부와 대법원 판례의 입장이 약간 다릅니다. 좀 오래된 판례기는 해요. 2007년에 한번 대법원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대법원에서는 이런 경우에도 어쨌든 간에 정산부는 뭐 너네가 세전으로 계약을 했든 세후로 계약을 했든 모르겠고 표면상으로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근로계약이랑 다를 게 없지 않느냐. 그러면은 원천세를 납부하고 그거에 대해서 환급분은 근로자한테 가는 게 맞으니까 이 연말정산 환급분은 근로자한테 줘라 라는 판결이 있었는데 사실 좀 직관적이지 않죠? 너무 이상적이잖아요. 그래서 노동부에서는 연말정산 세금 자체를 회사가 다 댔으니까 환급을 받는 주체도 회사여야 된다. 추징이 나와도 회사가 더 내지, 추징이 나왔을 때 근로자들 단 1원도 더 낼 생각이 없지 않느냐. 사실 그렇거든요. 연말정산했을 때 추징 나왔을 때 근로자들한테 가끔 하죠? 그러면 아니 내 세금 회사에서 다 내준다면서요. 추징을 해도 더 나온 세금이 있으면 그럼 회사가 더 내야지 제가 왜 더 냅니까? 라고 하거든요. 추징금도 회사가 내기 때문에 환급분도 회사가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건강보험도 정산하죠. 장기요양보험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보고 어느 쪽이 더 맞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도 노동부 입장이 여기에 대해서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연말정산의 얘기고 퇴직할 때 중도정산할 때의 문제가 또 있습니다. 퇴직할 때도 갑근세랑 보험 정산을 하잖아요. 먼저 4대 보험은 그냥 낸 거에 대해서 한 거기 때문에 요율별로 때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사용자가 다 귀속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환급이 나오든 추징이 나오든. 근데 문제는 세금입니다. 세금은 중간에 퇴직하면 퇴직정산을 하고 또 그해 다른 회사를 다닐 수가 있잖아요. 1년에 여러 회사를 다니면 그 근로자는 연말정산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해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돼요. 왜냐? 그 세금을 내는 주체가 변했기 때문에 마지막 회사의 연말정산만으로는 완벽하게 클리어하게 끝나지가 않아서 그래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3월 달에 제가 퇴직을 했다고 쳐요. 그럼 퇴직정산을 하죠? 퇴직정산을 할 때는 냈던 세금을 거의 다 돌려받습니다. 특히 네트제를 하는 의사 선생님들은 한 달에 나오는 세금이 대충 한 400만 원 이렇게까지 나오는데 800만 원 낸 세금을 돌려받아요. 자, 그럼 연말정산처럼 회사가 갚는다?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회사가 돌려받는다는 거는 그 세금을 마이너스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회사가 국세청에 납부한 신동원 근로자의 그 해분의 세금은 빵원이에요. 그럼 누가 내느냐? 제가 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를 하면서 1년간의 전체 소득을 가지고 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환급받은 소득세는 다시 근로자한테 가야지 나중에 최종적으로 그 다음에 내요.
이게 어떤 말인지 조금 복잡하긴 한데, 퇴직 중간 정산을 한 경우에는 회사가 낸 세금은 거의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회사가 대신 내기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을 근로자한테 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5월에 종합소득세한테 됩니다. 이게 퇴직정산과 연말정산의 차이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퇴직금 정산할 때의 문제입니다. 네트제로 받으시는 분들은 퇴직금을 세후금액, 실수령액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세전금액으로 계산을 해야 되느냐의 문제가 있는데, 적어도 여기에 있어서는 법원과 노동부의 입장이 동일합니다. 연말정산 환급분이야 그렇다 친다 하더라도 퇴직금은 계산하는 방법이 명확히 있잖아요. 그냥 월급에 평균임금 가지고서 계산하는 거잖아요. 평균임금을 할 때 실수령액 기준으로 한다? 라는 구문은 근로기준법에도 없고 퇴직금법에도 없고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세전 기준으로 산출을 해야 되고, 대법원 판결도 그래요. 대법원 판결도 세전 금액으로 퇴직금을 산정하라 라고 하고 있고, 체불임금 진정에 들어갔을 때 노동부에서도 퇴직금은 법에서 이미 명확하게 문구가 있기 때문에 세전 금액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네트제 근로계약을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세금이나 4대 보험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책임을 명확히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건 회사가 중요해요. 근로자들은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다는 걸 잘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먼저 네트제 계약을 할 때 이건 세금을 회사가 다 내기 때문에 연말정산에서 나오는 환급금도 회사의 귀속이다. 추징금이 나와도 회사가 내겠다. 대신에 중도에 퇴사할 때는 그 세금은 다시 너에게 주겠다 라고 명확하게 말을 하고, 퇴직금은 아무래도 아무리 세후로 하겠다고 말로 해도 이건 현행법 위반이기 때문에 퇴직금은 세전임금으로 계산을 하도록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